여기서 일한 지는 지금 한 삼 주? 삼 주차 정도 됐고 이제 이 주 정도 일을 하고 새로운 애견 카페에서 일을 하게 될 예정입니다. 거기는 이제 강아지도 있고 고양이도 있고 그래서 여기보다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이제 슬슬 적응할 때쯤 이제 또 다른 카페로 넘어가니까 걱정도 되는데 좀 설레기도 해요. Hello, how are you?
This one?
Carbonara?
Yep.
Yeah. Have here or take away?
Uh, take away.
Take away.
And that one as well. So one each.
Bacon? Ah, Pomodoro?
Yep.
Yeah. Do you like spicy? No? No more?
Just normal.
No more. And Pomodoro? Yes.
Do you have burgers?
Yes. Burgers?
Yeah.
<laughs> What burgers?
Like a regular burger.
Regular burger?
Yeah.
We have a chicken and beer. twenty-one fifty.
Thanks, mate.
여기서 그냥 뭐 라떼를 할 거면 더 만들고 카푸치노를 할 거면 더 만들고.
I'll get Latte.
I'll, I'll just get a latte.
Hello.
Hey, uh, can I have a espresso and a latte, please? Uh,
Espresso and latte?
We'll have it here.
Yes, eight sixty.
And I'll just get a tax invoice as well.
Yes. Hi.
Just get a medium iced caramel latte.
Medium iced caramel latte?
Yeah.
Yep. That's all? Thank you. 지금 칠 일째 출근 중입니다. 이게 연속으로 쉬는 날 없이 일을 하니까 되게 피곤한 것 같아요. 힘들고. 확실히 사람은 쉬어줘야 돼. 그래도 다행히 오늘 일하고 내일 쉬어요. 오늘의 저녁입니다. 드디어 내일 쉰다. 우버이츠를 시켰는데 이렇게 적은 게 너무 웃기다.
지금은 카페 퇴근을 하고 오늘 딱 시드니에 베테랑 투 영화가 개봉했대서 혼자 영화를 보러 가려고요. 확실히 느낀 점은 이게 풀타임 일하고 있거든요. 뭔가 서서 일하는 거는 자신 있다 생각을 하고 살았는데 쉬는 시간이 한국에는 보장이 되어 있잖아요. 뭐 네 시간 일하면은 삼십 분, 여덟 시간 일하면은 한 시간 이렇게 있는데 호주는 이제 그런 게 없으니까 만약에 있더라도 그 시간을 시급을 빼고 쉬어야 되는 상황이니까 여기는 한 십 분, 이십 분도 이제 쉬는 시간이 없어서 이게 조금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지잡이랑 한인잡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한인잡을 선택했는데 풀타임이랑 이제 파트타임이라서 제가 풀타임을 선택한 거거든요. 장단점이 있는데 장점은 돈을 많이 받는 거, 그리고 그만큼 배우는 것도 많고 실력도 많이 업그레이드 되는 거, 그게 장점인 것 같고, 단점은 음, 저의 시간이 조금 부족할 수도 있는 거. 진짜 워라밸을 생각하고 오시는 분들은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조금 힘들었고 힘들고 지금은 조금 mindset을 해서 그냥 해야지, 그냥 해야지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장님 되게 좋아요. 근무 시간도 배려 잘 해주시고 밥도 진짜 잘 챙겨주시고 그래서 밥은 잘 챙겨 먹고 있습니다. 단골 손님 만나서 얘기하는 것도 재밌고 한국인 손님들도 꽤 있는데 진짜 다, 다 좋아요. 그냥 진상이 없어. 여기는 진짜 여기 카페는 진상을 못 본 것 같아요. 음. 영화 예매는 여기서 하는 건가 봐요. 여기 베테랑 있다. 그래서 원래는 이십사 불인데 회원가입을 하면은 이십삼 불, 일 불을 깎아줍니다. 한국보다 만 원이 비싸요. 팝콘 regular가 세트가 십칠, 이게 배보다 배꼽이 큰데? 그래서 여기 콜스에서 그냥 과자랑 콜라 사가려고 왔습니다. Hello. Hi. 우유 종류가 진짜 많아요. 일반 우유, 스킴 우유, 그리고 soy milk. 이거는 아몬드, 이거는 lactose free, 이거는 oat milk. 그래서 처음에 독해 보면서 연습을 많이 하고 오는 게 좋아요. 원두도 지금 거의 다 써서 한번 채워줍시다. 한국에서 라떼는 이런 머그잔에 나가잖아요. 근데 호주에서는 이런 글라스 잔에 나가요. 그래서 trial 보시는 분들 계시면은 꼭 잊지 말고 라떼 하나 만들어봐 했을 때 꼭 여기다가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여기다가는 마키아토 아니면은 피콜로 라떼라고 샷이랑 우유 조금 들어가는 그런 커피가 있어요. 여기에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카푸치노 half full도 들어와요. Half full은 잔이 있으면 딱 절반만, 절반만 음료를 달라는 거라서 이 정도만 따라주면 됩니다. 이렇게 절반 아니면은 사분의 삼을 드시더라고요.
Can I please get the um regular acai bowl?
Regular acai bowl,
Um, with Nutella sauce.
Nutella sauce. That's all?
That's it.
That's it. Thank you. Acai cone with Nutella. ten dollar. 출근. 이스트주에 왔습니다. 한국에서 택배가 왔습니다. <laughs> 김을 이렇게 많이 보내줬네. 파이를 <laughs> 이만한 걸 보내줬어.
I ain't afraid of the dark. 'Cause once you let the light in, you won't see the beautiful stars shining down from afar. No, I ain't afraid of the dark. I don't mind the rain, bringing life back. We can breathe again.